남과 비교하면서 더 잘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 항상 자기 자신보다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은 보물이다. 그러니까 매일 보물을 발견하는 것처럼 항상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라.
음.
당신이 허비한 오늘 하루는 제가 진심으로 원했던 하루입니다. 이제 나가서 삶을 즐기면서 사세요.
음.
우리한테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다. 지식과 용기. 지식은 판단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고 용기는 실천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 이 두 가지를 가지면 성공적인 인생, 올바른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모두 나뭇잎과 같다. 싹이 돋아날 때도 있고 가장 푸를 때도 있고 붉게 물들었다가 색이 바래지고 예상치 못한 순간 바람에 흔들려 떨어질 때도 있다. 당신은 아직 색이 화려하지만 나는 바람에 날아가게 되었다. 색이 바래진 낙엽을 보면 나를 떠올려 슬퍼하겠지만 나도 당신처럼 푸르고 화려했던 모습을 기억해 주기를. 나는 떠났지만 우리가 함께했던 푸르고 화려했던 시간들은 당신 곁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